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0월 7일 월요일 회당장의 딸을 일으키고 하혈병 앓는 여인을 고쳐준 이야기가 나옵니다. 회당장의 딸이 처음에는 아파가지고 고쳐달라 이런 부탁을 받았어요. 마가복음에. 근데 마태복음에서는 회당장의 딸이 이미 죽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보고 와서 일으켜달라 하고 부탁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즉 마태복음에서는 마가복음과 달리 예수의 능력을 더 존중하고 기대하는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왜 어린 딸이 죽었을까요? 요즘에는 어린 영아 또 어린이들이 이렇게 세상을 떠나는 일이 옛날보다 많이 줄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2000년 전 유다 사회에는 아이가 세상에 태어나면 한 살을 넘길 확률도 높지 않았고 어릴 때 많이 병으로 또 오래 살지 못하는 사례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가 또 나오고 있습니다. 하혈병을 앓는 여인이 이야기가 왜 나오느냐? 물론 남자보다 여자들이 아프면 사회적으로 더 고립되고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또 하혈병은 구약성서에 더 안 좋은 병으로 나와서 하혈병 걸린 여인들은 그 유다교 회당에도 가지 못하고 유다 사회에서 어떻게 보면 고립되고 이렇게 따돌림 당하는 그런 병이었기 때문에 이 이야기가 나온 것 같습니다. 정말로 우리 시대에도 여성들이 많이 아직도 남성들에 비해서 교회나 사회에서 차별받지만 예수 시대는 더 많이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예수는 환자를 고쳐도 여인들 또 어린이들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가 그 여인에게 말합니다. 용기를 내십시오. 오늘날 예수가 우리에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세상의 모든 여성들이여 용기를 내십시오. 여러분이 질병으로 또 사회에서 소외되고 많은 고통 당하고 있는데 용기를 내십시오. 오늘 저는 이 귀절을 준비하면서 예수님이 여인에게 용기를 내십시오 한 말을 많이 묵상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같이 묵상하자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 회당장의 딸을 마가복음에서는 일어나십시오 하고 탈리타 쿰 그쪽 아람어로 말한 게 있는데 마태복음에서는 삭제되었습니다. 오늘 주제는 그렇습니다. 예수는 아픈 사람을 고쳐줬는데 특별히 여성들의 병을 고쳐주었다. 그리고 예수는 여인에게 용기를 내십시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을 보거나 듣는 남자 신도들, 성도들은 왜 예수께서 여성들에게 용기를 내시어 하셨는지를 좀 더 깊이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아직도 우리 교회 성당에서 여성들을 많이 차별하고 있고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로 부끄럽습니다.